안녕하세요, 따세입니다. 요즘 태양광 관련 주식 왔다 갔다 하죠? 특히 한화솔루션 같은 종목 며칠 전에 떨어졌다가 오늘은 급등했습니다. 먼저 미국에서 태양광 보조금 축소 얘기가 나오면서 투자자들이 깜짝 놀라 주가가 빠졌어요. 보조금 줄이면 한화솔루션도 타격 아냐? 이런 걱정이 나온 거죠. 삼십삼 일선 지지 체크, 이십구 일 이만 구천사백 원 매수. 근데 오늘은 반전, 미국 태양광 기업들이 의회에 직접 로비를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보조금 줄이지 마라, 일자리도 줄고 투자도 줄어든다. 이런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미 바이든 정부 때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태양광에 대규모 투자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시장은 아, 태양광 정책 쉽게 안 바뀌겠네? 하고 다시 매수세가 몰린 겁니다. 오늘 삼만 삼천삼백 원 매수해서 불타기하고 삼만 육천 원 매도했습니다. 지금 시외가로 윗꼬리가 달렸는데 이백일선 저항 부분이고 지금 악재가 해소된 건 아니기 때문에 사만 이천 원까지 보고 있어요. 해소되면 여기입니다.